자, 안녕하세요. 네, 피스풀입니다. 네, 이번에는 여긴 미스트크래프트 월드인데요. 네, 제가 미스트크래프트 월드를 좀 공부해와가지고, 네, 다이프 영상을 다시 한번 보니까 이제 이해가 되고, 네, 더 많은 걸 알 수 있더라고요. 네, 오, 좋은데? 네, 그러니까 제가 더 많이 알게 된 게 뭐냐면, 자, 우선 첫 번째, 여기 제가 걸린 여러 상태 이상들 있죠? 네, 그런 상태 이상들이 원래는 왜 이런 거 왜 걸리냐면, 저게 이유가 다 있대요. 저게 여기 그러니까 제 미스트크래프트 월드에 추가, what the, 제 미스트크래프트 월드에 추가된 것들에 이런 크리스탈들은 세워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제 저희 미스트크래프트 월드에 추가된 그 모디파이어들 있죠? 예를 들어 이런 다이아몬드 뭐냐가 공중에 떠 있는 그런 거라든지, 네, 그런 거를 많이 하면 할수록 렉이 심해진, 그러니까 이런 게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상태 이상 같은 게. 네, 상태 이상. 안 좋죠, 매우. 네, 그래가지고 이게 생기는 거라고 합니다. 어쨌든. 그렇다고 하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딱히 할 말이 없네. 그럼 우선 여기서, 책 들을 때 가고요. 하하하하. 저는 책을 원합니다. 좋죠. 허레이. 그 다음에, 주민들도 다 배고픔에 찌들어 살고 계시는데, 그리고 팅커스 컨스트럭트에는 제가 저번에 발견한 커틀라스 말고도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네. 누가 조사해서 알아냈다는데, 하나하나 다 해봤더니 신기한 게 좀 많이 나왔다고. 네, 제가 해봤던 커틀라스 외에도 몇 가지 더 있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한번 연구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네. 어쨌든 제 월드는 상당히 괴상한 것들이 많이 추가됐군요. 하하하. 그리고 가위로 바꿔. 잠깐만, 이게 되나? 하! 가위! 오! 오! 되네? 어라? 좋은데? 잠시만, 그렇다면 오, 좋은데 이거? 야, 이거 very nice한데? Nice and cool한데? 요, 이런 식으로도 양을 도륙, 응? 어째 할 수 있구나. 오, Cool. Very nice. 어쨌든 돌아갑시다. 지금 이 world는 제가 마음에 드는 world가 아니에요. 자, 고로 이제 미스트크래프트를 좀 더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부터 왜 그런지 또 설명을 할 텐데, 이제 저는 뭐 같은 decay나 아니면 meteor 같은 것들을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있어요. 공부를 했기 때문이죠. 자, 어쨌든 해봅시다 이제. 그러니까 이걸 제가 잘못 설정했어요. 자, 뭘 넣냐면 우선 Bright Lighting, 어이쿠, Dense, what the, Dense World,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됐고, 그 다음에 flat은 빼고, 네, flat은 안 좋더라. Flat은 빼고, flat 나중에 버리고, 음? 뭐야? Dense wall까지 했죠? 자, 그러면 plain single biome으로 할까 했는데 plain에서 이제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좀 물이 없는 곳으로 바꿨으면 하는데, 자, 새로운 biome을 한번 봅시다. Surface lake? 어쨌든 biomes river? 아니, no no no. Single biome, plain biome, ocean oil field. 저거 나중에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아주 좋은 녀석이죠. 네. Mushrooms는 됐고, Nether Fortress 필요 없고요. Minor feature biome, 나 저런 게 뭔지 모르겠어. 어쨌든 lake border biome. 근데 border가 뭐죠? 잠시만. Lake border? 자, 이럴 때는 사전 검색. Lake는 우선 호수라는 거고, bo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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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자리, 변두리, 경계선.
강 경계? 강 인근? 그런 건가? 네, 호수 인근? 호수 인근? 모르겠네. 뭔 말하는 거지? Ice plain? No. Jungle? No. Jungle hill? No. Jungle wood? No. Ice mountain? No. Ice mountain? No. Huge tree? No. Highland? No! 제발 좀 좋은 것 좀 나와주면 안 되니? Glacier, 이게 뭐였지? 어쨌든 뭐 glacier는 사전 검색해보고. 잠시만요. Glacier biome, 빙하. 아, 빙하 쓸모도 없어. 아, 맞다. 이 foliage color는 방금 전에 봤던 그 나뭇잎이 이상하게 되는 걸 의미해요. 네, 이걸로 나뭇잎 색을 조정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Forest hill. Forest hill 괜찮지. Extreme hill. 가장 좋은데 Extreme hill edge라고 써있는 게 거슬리네요. Eternal biome. Enchanted forest. Desert. Desert hill. 나중에는 뭐 forest hill로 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걸. Clearing boulder. 아, 이건 안 좋을 것 같아. Clearing boulder. 뭔가 대충 예상되는 게 깎아지른 절벽 같은 거일 것 같아. 어쨌든 이 forest hill로 갑시다. Forest도 좋은데 extreme hill이 없어서 아쉽. 아, 잠깐만, 이거 한번 해볼까? Edge biome 한번 해봅시다. 네, 여기다 single biome 놓고요. 그 다음에 no sea, no weather, normal moon, normal star, 그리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죠. Caves도 넣고 싶지만 그냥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mining age age p mining, 원래 peace mining age인데 그냥 갔으면 큰일 날 뻔했군요. 자, 5개쯤 넉넉하게 만들어서 갑시다. 왜 이게 안 되는 거지? 자, 아, 맞다. 이게 intralinking이란 것도 있는데 그거 안 보여줬구나. 아, 잠깐만, 이참에 그거 한번 보여줘야겠네. 자, unlinked link부 하나 챙겨가고, 자, 신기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신기할 거예요. 아마 신세계일 겁니다. 하하하하.
뭐지 넌? 그레이 울. 쓸모없는 것 좀 넣어놓고. 이건 왜 있는 거지? 몰라. 자, 이제 저의 집으로, 여기로 가서 엔더펄을 좀만 꺼내주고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여기다가 엔더펄을 넣으면, 오, 멋지지 않나요? 네, 이런 게 만들어지는데, 자, 우선 이걸 좀 더 넣을게요. 좀 더 넣으면 달라지는 게, 자, 빨간색은 초록색, 무지 오래 있다가 빨간색으로 무지 오래 있네? 이상한데? 아니, 어쨌든 이런 건데, 자, 이걸 하면은, 자, 확률적으로 딴! 아, 합쳐졌군. Interlinking과 Disarm이 합쳐졌네. 이런, 이거 안 좋은데? 버려! 네, 여기서 interlinking이 뭐냐면, 이 linking book을 overworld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거고, Disarm은 사용하는 즉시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템들을 떨궈버리게 만드는 뭐 같은 녀석이죠. 하하하. 네, 뭐 어쨌든 우선 여기 와서 하하하하. 얘들아, 내가 왔다. 엉아 왔다. 환영해라. 뭐야. 우와, 우와, 그렇게 슬퍼, 아니, 그렇게 좋아요. 우왕, 형님 왔음. 헤드폰 좋은데? 내가 낄까 저거? 아, 근데 헤드셋이 아니라서 아깝네. 아, 내가 쓰는 건 헤드셋이잖아. 아니, 시야가 왜 이렇게 짧죠? 짧죠? 지금 현재는 내가 느끼기엔 매우 짧은데 정말? 정말 짧네. 아, 옵티파인 나 안 깔았지? 깔아야겠다. 아마 옵티파인이 삭제됐을 거예요. 그렇죠. 잠시만요. 이게 왜 치트 모드로 돼있지? 저 치트 안 썼어요. 오해 노노요. 아, 저번과 같이 또 한번 몰이를 시작해볼까요? 한 대씩 퍽퍽 퍽. 안녕. 나에게 온 걸 환영한다. 오늘은 너희들의 제삿날이 될 거야. 뭘 꼬나봐. 뭘 꼬나봐. 뭘 꼬나봐. 꼬나보지 마.
또 어딨어? 이런 식으로 엔더펄 좀 모아가지고 하고. 야, 렉이 왜 이렇게 쩔지? 서버 열고 있어서 그런가? You die, man. You die, guys. Die, die, you die. 참 무서운 말이지, 이거. Die, die, you die. Die hard. Hard. Amen. Come here. And give me the ender pearl. 넌 뭐냐, 이상한 모자 쓰고 다니고. 저 엔더펄 시키신 분. 아니, 엔더펄이래. 칼빵 시키신 분. 여기 칼빵 배달 왔습니다. 어디다 넣어드릴까요? 이런. 심각히 시끄럽군. 칼빵 배달 왔습니다. 어디다 넣어드릴까요, 손님? Get away. Get away. Get away from my place. 이곳은 나의 집이라고. 어디 있나 대. 아, 나의 집이라니까 이 사람들이 집 매너가 없네. 아, 돌아갑시다. 응? 으앙, 어. 응? 아, 온 김에 벌이나 좀 얻어갈까? Ayo, bees. Ayo, bees. Where are you, bees? 어? 뭐야. 여기 내가 안 돌았네? 자, obsidian이 이렇게 아래에 뾰 나와 있다면, 네, 100% 벌집이 있는 거니까 들어가 보십시오. 자, Golden Bag of Holding and Scoop. Oblivion이네요. 이놈의 나를 더럽게 아프게 하는 녀석. 후, 안되겠다. 무슨 매우 위험해. 헛, 핫, 헛. Forgotten comb라? 잃어버린 comb? 잃어버린 벌집 같은 건가? 특이한 이름을 지녔군. 자, 돌아갑시다.
Cool. 아, cool? It's very nice, isn't it? 아니, 어쨌든 엔더펄을, 이게 확률이거든요. 방금 전에 제가 했던 거 확률이에요. 이걸 많이 넣을수록 확률이 증대하는 걸로 아는데 그렇지 않은가 봐요. 근데 우선 저에게 그건 필요 없습니다. 아, 맞다. 여기다 다른 것도 가능해요. 점토로 넣을 수 있고, 점토는 linking, 그러니까 여기로 이 description으로 들어갔을 때 그 바닥에 3 곱하기 3이 아니라 한 칸밖에 돌로 돼 있잖아. 네, 바로 그거고요. 그 외에도 feather, 깃털은 넣을 수 있는데 깃털은 뭔지 모르겠어요. 자, 어쨌든 그렇다는 거. Intralinking이 그 책이 안 소비되는 뭐 그런 게 아니더라고. 네. 어쨌든 가봅시다. I'm going there. I'm going there. 하. 아주 비슷비슷한 mining age가 될 줄 알았는데 비가 오네요. 어? 어. 게다가 DK가 있어. 왜지? 방금 전 world는 없었는데 DK가? 심지어 네더야. 이게 what the fucking hell한 경우지? 제가 뭔가 잘못했나요? 제가 뭔가 단단히 잘못했나요? 아, 아닌, 난, 아닌데. 그놈의 biome이 문제인가? 왜 이러지? 아니 뭐 난 그럼 다시 해야지 뭐. Bright Lighting, Dance Or, Plain Single Biome, Plains Single Biome, No Sea, No Weather, Normal Moon, Normal Star 까지만 합시다. Mining age가 mining age가 되지 않은 이 mining, what? 하. 제발. Linking book 하나 꺼내가고. 어?
응? 응? 뭐지? 오류였나? Blindness네? Meteor가 떨어지고? 왜 난 잘못한 거 없다고? What the? 넌 또 뭐야? 이런 불안한 빌레, 더럽게 블랙 DK 같이 불안한 녀석. 이 아니라 나무네? 아니, 왜 이러지? 야, 난 동굴 같은 거 한 적 없는데? 이건, 난, 이, 월드, 이, 됐는데, 이 월드, 잘 됐는데, 상하다. Meteor가 떨어질 리가 없는데, 어? 잘 됐는데. Bright lighting, dance world, plain biome, single biome, no sea, no weather, normal moon, normal star, diamond wall, block spares. 이것밖에 없다고! 근데 왜 제가 저렇게 더럽게 잘 되는 건데? 왜? 뭐가 문제야? 아니, 케이브, 뭐가 문제인데? Oh no page. Oh no, paper. I want some paper. 하. 이건 매우 좋지 않아. 이건 심히 좋지 않다고. 말도 안 돼. 내가 그동안 연구에 공부해왔던 게 헛것이 돼버렸잖아. 이건 말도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믿을 수 없어. 아니야, 이건 일어나서 안 되는, 아니야, 이건 뭔가 단단히 잘못됐어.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고. 이놈의 H31! 하, 한번 가보지. 잠시만요. 하? What the fucking hell?
What the hell? 분명히 여긴 plain인데? 잠시 동안 quantum 이럴 리가 없는데? 이번엔 완벽했다고! 이번엔 완벽했단 말이일세. 왜 안 되냔 말이일세. 왜 나아지지 않는 건가, 짜네. 이런 Caves World는 또 뭐고? 야, 난 이딴 걸 바라지 않았어. 하하하, 주방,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하하. What the hell? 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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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하. 하. 내가 운이 더럽게 좋았던 거구나. 내가 운이 더럽게 좋은 거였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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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놈의 허 에이지나 가봐야겠구만. 이건 완벽한 What the hell이야. 그래. 이것은 지옥이라고. 렉 걸리는 거 봐. 환상적이지 않니? 이걸 키면 좀 나아질까? 나아지긴 무슨. 아무래도 다음 편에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껐다 켜야겠다.